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원교수TV 보원 최창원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보원교수TV 중국 보물 이야기, 오늘은요, 비취옥 배추 왜 중국 보물인가 입니다. 우리는 왜 중국 보물을 한번 보고 싶어 할까요? 그리고 왜 중국 역대 거대한 보물을 소장하고 있는 타이완 국립고궁박물원에 가서 직접 보고 싶어 할까요? 타이완에 가면 반드시 들려야 할 명소 중 하나, 국립고궁박물원 정문입니다. 국립고궁박물원은요, 영국의 대형 박물관과 프랑스의 루브르 미술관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계 3대 박물관 중에 하나죠. 타이완의 국립고궁박물원은 중국 본토에서 가져온 보물 약 한 69만여 점 보물이 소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그것을 평생 다 볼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 중에서 항상 보고 싶다는 보물 중 하나인 오늘의 주인공 비취옥 배추 조각예술품을 여러분께 소개할까 합니다. 그래서 여기 정문에서 조금만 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요, 본관을 더 좀 가깝게 볼 수 있고요. 조금 더 들어가서 오른쪽에 작은 공원이 있습니다. 이 공원에 올라오면 박물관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의 궁전 양식의 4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녹색 기와하고 황색 벽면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그 밖에도 여러 동의 부속 건물이 있고요. 본관 뒤에 보이는 산 중턱에는 지하 수장고를 지어갖고 귀중한 유물들 다 그곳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이 다 송나라하고 원나라 그리고 명나라, 청나라 네 왕조의 황실 유물로 구성됐다고 보면 됩니다. 굉장히 많죠. 자, 그리고 1층서부터 4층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오늘 보고 싶은 청대의 비취옥 배추는요, 3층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영롱한 빛을 내는 비취옥 배추입니다. 보면 볼수록 무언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 전해지면서 나도 모르게 뭔가 느낌이 오지요. 자, 그럼 왜 중국인은 이 비취옥 배추에 빠지는지 설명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에 옥배추하고 우백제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배추, 白菜라고 읽습니다. 근데 그 바로 밑에 있는 건 일백백자의 재산제자니까 白菜. 자, 위에 있는 白菜, 배추를 읽으면 우백제라는 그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중국인들은. 그래서 옥배추하고 우백제는 해음 현상으로, 그럼 해음 현상이란 한자에서 음이 같거나 비슷하여 같은 이미지를 연상케 되는 현상을 해음 현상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글자는 다른데 발음은 玉白菜로 같지만 뒤에 성조가 다르다. 그러니까 이미지는 바로 그 위의 것을 생각하게 돼 있죠. 자, 한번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중국 사람은 玉白菜라고 쓰고 우백제, 많은 재물을 만난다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여기에 포인트가 있죠. 그래서 저 옥배추는요, 중국 전통 문화 중 옥 조각 예술품 가운데 가장 오랫동안 굉장히 사랑받는 대상 중에 하나죠. 중국 사람이 있는 곳은요, 저 옥배추가 다 있어요. 바로 그 이유에서 있는 겁니다. 또한 저 옥배추는요, 청색과 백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갖고 우백제가 뭐죠? 많은 재물을 만난다를 소망하는 마음에서 구정 때 칭차이하고 바이차이, 이걸 반드시 볶음채로 해가지고 상에 올리는 중국 음식 문화가 있어요. 그리고 玉白菜는요, 윗부분이 비취옥색이죠. 그리고 몸통 부분은 백옥색이잖아요. 이게 잘 어우러지는 것이 최고로 쳐집니다. 자, 그러면요, 그래서 玉白菜는 재물을 부른다는 의미 때문에 중국인들은 거실에다 놓거나 사무실 또는 가게, 심지어 몸에 이렇게 지니고 다니는 경우가 많죠. 재운을 가져오는 행운의 물건이기 때문에 일단 어느 곳에 내려놓으면 쉽게 장소를 옮기면 안 된다, 뭐 그런 생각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옥배추 玉白菜는 놓을 때 잘 보세요. 세워놓지를 않고 사진에 있는 것처럼 약간 옆으로 누운 옥배추를 이렇게 해놨단 말이죠. 전시를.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횡재, 횡은 횡재라는 걸 아시잖아요. 뜻밖의 재물을 얻는다는 뜻이니까. 자, 이렇게 똑바로 세워놓지 않고 약간 비스듬히 누운 옥배추, 이게 바로 누울 횡자, 가로 횡자니까 이 전시를 할 때도 이렇게 약간 누워서 하는 것도 다 일리가 있다. 거기 하나의 문화가 있다. 이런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여기에 비취옥 배추를 잘 보시면요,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보실까요? 요 윗부분을 보시면 뭔가 곤충 하나가 있죠. 예, 바로 여치입니다. 그 여치, 귀뚜라미 같은 건데, 중국에서는 귀뚜라미라는 것은 알을 많이 낳기 때문에 다산을 상징하거든요.
반드시 거기에 의미가 부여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작품을 볼 때 무의식적으로 역사적 장인의 예술 숨결이 본능적으로 느낌으로 오죠. 전해오죠. 어쩌면 그렇게 정교하게 또 신선한 배추, 그리고 또 살아있는 여치 또는 귀뚜라미의 생동감 있게 그렇게 표현을 했는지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직접 보고 싶고 만나고 싶은 그런 사랑스러운 문화유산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왜 중국 사람들은 그 귀한 옥으로 위대한 작품을 벗고 창신했을까요? 바로 이런 뜻에서 하는 거예요. 자, 대단하죠. 그래서 중국 고궁박물, 타이완에 가면, 국립고궁박물원에 가면 반드시 보고 싶어하는 비취옥 배추 바로 여기서 미리 보고 갑니다. 자, 그럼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이제는 아는 만큼 느끼고 아는 만큼 보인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청대 비취옥 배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원교수TV 중국의 보물 이야기. 오늘은요, 비취옥 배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